이건 뭐 아이젠이 필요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르나씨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나라에서 다섯 번째로 높은 산, 바로 천오백칠십칠 미터의 계방산에 오르려고 왔습니다. <laughs> 산행은 운두령 쉼터 해발 천팔십구 미터에서 시작합니다. 정상까지 고도차가 생각보다 크지 않아 높은 산이지만 부담은 덜한 산행이라는 점이 계방산의 큰 장점입니다. 저는 오늘 운두령을 시작으로 쉼터, 전망대, 그리고 계방산 정상을 찍은 다음 주목군락지를 통해 노동계곡, 자동차 야영장, 그리고 계방산 주차장으로 내려오는 코스로 내려오려고 합니다. 계방산은 겨울산으로 유명한데 바로 오대산 권역에 속해 있는 곳으로 눈꽃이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곳이라고 유명합니다. 보통 영하의 기온에 습도가 높으면 이 앙상한 나무들의 겨울꽃이 활짝 피는데 오늘은 안타깝게도 그 꽃들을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온도가 영상 오 도에 육박합니다. 중간 쉼터까지는 이렇게 오르막 내리막을 반복하는 코스입니다. 저는 이 구간에서 슬슬 몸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렇게 눈 오는 겨울산은 아이젠은 필수네요. 방금 큰 경사 하나를 넘어왔습니다. 몸은 힘들지만 이 눈밭을 걸을 때 들리는 뽀득뽀득 소리에 그동안 잠들었던 제 몸이 깨는 것 같아 너무나도 좋습니다. 자, 쉼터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쉼터에서 계방산까지는 자, 일 점 구 킬로미터. 자, 한 시간 사십 분 남았습니다. 자, 이제 쉼터를 지나면 전망대까지는 급경사 코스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여기부터는 몸의 열기가 빠져나가지 않도록 옷을 잘 잠그고 열심히 올라가야 됩니다. 쉼터를 지나자마자 무한 계단의 늪에 빠졌습니다. 저는 평상시엔 괜찮다가도 이렇게 산에 와서 오르막을 오를 때마다 제 나태해진 삶을 반성하게 됩니다. 아, 저 멀리 계방산의 정상이 눈앞에 들어옵니다.
짧지만 임팩트한 경사 구간을 지나갑니다. 이야, 위에 이 평지 부분은 산악회 분들의 좋은 쉼터가 되고 있습니다. 계방산이 겨울에 유명한 이유는 단순히 눈이 많이 와서가 아니라 해발이 높고 능선이 넓어서 눈꽃이 오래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은 영상 오 도 눈꽃을 보긴 힘드네요. 자, 올라오다 보니 전망대까지 왔습니다. 여기가 운두령에서 올라오면 만나는 첫 번째 전망대입니다. 계방산의 산행 분위기를 느끼기엔 충분한 장소입니다. 계방산의 정상이 눈앞에 들어옵니다. 저기까지는 약 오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전망대를 지나면서부터 계방산의 진짜 매력이 시작됩니다. 바로 능선길입니다. 아직 정상은 멀었지만 여기서 사진 한 장 찍으면 이미 다 올라온 사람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오늘처럼 날이 맑은 날에는 오대산 권역의 능선들이 부드럽게 이어지는 모습이 참 인상적입니다. 계방산은 산은 참 멋있는데 사진 찍고 나면 손이 어는 산입니다. 특히 겨울에는 체감 온도가 확 떨어지기 때문에 방풍 자켓과 보온 대비는 꼭 필요합니다. 오르다 보니 정상, 드디어 눈앞에 계방산의 정상이 보입니다. 드디어 계방산 정상 해발 천오백칠십칠 미터에 도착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다섯 번째로 높은 산이지만 접근성과 난이도 덕분에 많은 분들이 찾는 산이죠. 저는 정상석에서 사진 찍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한 십 분 이상 기다려야 되겠네요. 계방산에 서면 왜 계방산이 겨울 산행의 명산인지 바로 느껴집니다. 눈꽃, 능선, 그리고 이 높이에서 내려다보는 풍경까지 모두가 계방산의 얼굴입니다. 정상은 늘 잠깐입니다. 사진 한 장, 숨 한 번 고르고 이제 다시 내려갈 준비를 합니다. 저는 지금 정상에서 주목군락지 방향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려가는 방향 눈이 많이 와서 상당히 제법 미끄럽습니다. 조심히 내려가겠습니다. 이제 하산은 주목군락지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계방산 하산 코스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주목은 성장 속도가 아주 느린 나무입니다. 이 숲을 걷다 보면 빨리 가는 게 다가 아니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듭니다. 사실 산에서는 빨리 가는 사람보다 자주 멈춰서 보는 사람이 더 많은 걸 가져갑니다.
저는 지금 이런 급경사 구간을, 그리고 눈이 가득 쌓인 곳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조심히 내려가야겠죠? 그냥 거의 미끄러져 내려가는 수준입니다. 이건 뭐 아이젠이 필요 없습니다. 이 구간은 계방산에서도 분위기가 사뭇 다른 곳입니다. 카메라를 잠깐 내려놓고 눈으로만 담아도 정말 좋은 길입니다. 이런 길은 영상보다 기억이 선명하게 남는 길입니다. 산은 오르는 곳이지만 기억은 내려오면서 더 많이 남습니다. 산이 적막하고 참 좋네요. 이제 노동계곡을 따라 내려갑니다. 하산 후반부는 계곡을 따라 내려가는 길이라 확실히 분위기가 부드러워집니다. 보통 이쯤 오면 이제 산에 다 내려왔다고 하는데 이 말이 산에서는 제일 위험합니다. 끝까지 긴장을 놓지 말아야 됩니다. 특히 겨울산에서는요. 노동계곡을 따라 내려가는 하산길, 가끔씩 들리는 물소리에 제법 기분이 좋아지네요. 계방산 오토 캠핑장까지는 약 삼십 분, 일 점 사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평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걸어가야겠죠? 내려오다 보니 스님의 사리탑이 보입니다. 스님도 좋은 곳에 가셨을 거라 믿고 저도 이제 좋은 곳에 가보려고 합니다. 바로 저희 집이죠. 우, 도착했습니다. 오늘 운두령 쉼터를 시작으로 계방산 정상까지 올라가 주목군락지와 노동계곡을 거쳐 이곳까지 내려왔습니다. 높은 산이지만 부담은 적고 겨울에는 눈꽃을 볼 수 있고 사계절 내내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계방산이었습니다. 산에서는 항상 조금 더 천천히, 조금 더 따뜻하게 다녀오시길 바라며 이제 또 어느 산을 오를지 모르겠지만 다음에도 오르나씨와 함께 올라요. 빠바이. 내려오다 보니 이승복 생가가 있습니다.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라고 외쳤던 그 소년 유명한 이야기죠. 아, 참 가족 시신이 발견된 곳, 시신이 발견된 곳이라고 합니다. 참 아픈 가족의 역사네요. 이번에도 발열식품으로 간단하게 점심을 때웁니다. 절대 협찬 아닙니다. 다음에도 오르나씨와 함께 올라요.